계속해서 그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하시고 또한 그 대적하는 무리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특별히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날, 예수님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진노를 온전히 이루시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히 회복하실 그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방 나라들이 모여서 예루살렘과 싸우게 되리니, 그리고 그런 과정 속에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또 그것에 욕을 당하는 일이 생기고요. 또 성읍의 절반이 사로잡혀 가는, 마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고 있는 그런 듯한 모습을 보이지만 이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3절에 보시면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믿음을 가진 자를 보겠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점점 작아지는 것 같은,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승하고요. 그 하나님을 찾는 자들은 적어진 것 같은 그런 모습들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승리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 스가랴서 14장을 묵상하면서 마치 신약의 요한계시록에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마지막 때의 일들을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하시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메시아에 대한 약속뿐만 아니라 이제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승천하신 후에 다시 오실 그 메시아의 모습까지도 스가랴서를 통해서 이미 말씀해 놓으신 것을 보게 되고요. 물론 이 영적인 싸움 속에서 마치 교회가 무너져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끝까지 지키시며 보호하시며 또한 승리케 하시는 것을 오늘 스가랴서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특별히 주님 다시 오시기 전까지, 다시 오실 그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교회가 이제 환난도 있고 고난도 있지만 그런 환난과 고난 속에서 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로 승리케 하실 것이요. 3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싸우시겠다, 마지막 때에 싸우셔서 이제 승리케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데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이게 어떤 의미냐면 그 마지막 때만 한번 싸워주시는 것이 아니라요. 그 전에 싸우셨던 것처럼 그런 전쟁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오셔서 싸우셨던 것처럼 그 마지막 날에도, 마지막 때에도 주님께서 나아가 싸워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지금도 싸우고 계시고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또 승리의 자로 인도하고 계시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이 마지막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우리를 대적하는 무리들 안에서 우리를 홀로 두시는 것이 아니라 싸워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마지막 때에도 우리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서 싸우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을 멸하실 것을 믿습니다. 마지막 때를 소망하지만 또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소망하실 때 하나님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기도 속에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4절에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람산에 서실 것. 주님 승천하실 때 이제 감람산에 승천하셨고요. 천사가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지금 올라가신 것처럼 다시 그대로 오실 것이다. 그래서 구름 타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소망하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그날을 이미 미리 약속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산골짜기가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이 피하여 도망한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주님 다시 오실 날 모든 거룩한 자들이 천군 천사들이 함께 주님과 이 땅에 임하게 되실 것을 보게 되고요. 그때 지진이 있을 것을 또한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이 어떤 상식적인 의미일 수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주님 다시 오실 때 지진이 일어날 것에 대한 또 말씀으로 문자적으로 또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실 때 정말 천지개벽이 일어난 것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통치와 또한 진노와 또 심판이 이 땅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때 지진을 피하여 도망했던 것처럼 역사적인 그런 사건 속에서 그런 일이 있었던 것처럼 주님 다시 오셨을 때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이제는 주님께로 피해야 할 그 마지막 때를 설명해 주고 계시고요. 계속해서 6절에 그날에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마태복음 24장 29절에도요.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요한계시록에도 그런 광명들이 떨어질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주님 다시 오실 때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나고요. 7절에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니라 어두워갈 때 빛이 있으리라. 그런 빛을 내는 것들은 다 사라졌는데 주님께서 임재하시니, 하나님께서 영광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께서 그 빛 그 자체가 되어주시는, 그래서 주님 때문에 낮도 밤도 없는 그런 밝음으로 하나님께서 임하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8절에 계속해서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이 생수가 영원히 함께할 것, 여름이 되든 겨울이 되든 계절이 변해도 계속할 것. 동해는 사해를 가리키고요. 이제 서해는 지중해를 가리키죠. 그래서 이 생수가 대량으로 아주 그냥 풍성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통치를 얘기하고요. 이 생수를 성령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물이 주는, 저희가 어제 봤던 13장에 보시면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에게 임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는데요. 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성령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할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생수가 흘러넘치는 그런 모습을 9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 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이제는 주님 다시 오시면 그 어떤 거짓 우상들도 이제는 주님 앞에 나설 수 없는, 예수님을 향해서 아닙니다, 안 오실 겁니다, 거짓입니다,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런 소리들이 쏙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 예수님께서 천하의 왕으로 이제는 홀로 한 분이신, 그 누구도 예수님을 대적할 수 없고 그 누구도 거짓으로 사람들을 미혹할 수 없는 그때가 임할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주님 다시 오시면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온전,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으로 우리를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새 예루살렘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영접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때는 누구도 감히 하나님을 대적할 수 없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해 주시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약속이기도 하지만 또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중복적으로 또한 설명해 주고 계시고요. 이 새 예루살렘에 대한 모습을 설명해 주시는데 10절에 보니까 온 땅이 아라바 같이 되되, 아라바는 예루살렘 서쪽에 있는 평지입니다. 그래서 이 평지처럼 될 것이다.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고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근데 예루살렘은 오히려 높아지죠. 그래서 사방에서 예루살렘을 볼 수 있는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자리 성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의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 짜는 곳까지, 이것이 지금 예루살렘의 그런 지경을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베냐민 문은 예루살렘 북쪽에 있었고요. 첫 번째 문은 서북편 구석에 있었고, 모퉁이 문은 동쪽편 구석에 있고요. 하나의 망대가 예루살렘 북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명들을 실제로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온전하게 재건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에 대한 약속을 하십니다. 11절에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하나님의 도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가 완전하게 온전하게 회복되어지고 그 가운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사람들로 가득 채워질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후사로 삼아 주셨고요. 천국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곳에서 왕노릇할 것이고요. 하나님의 왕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과 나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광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 기쁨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잠깐의 고난과 지금 잠깐의 어려움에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시면서 이 약속 붙잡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먹고 사는 문제가 쉬운 문제가 아니잖아요. 사실 너무나 쉽게 돈만 있으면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는 사람이 있으면 삶이 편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약속해 줄 수 없고요. 또한 정의와 공의를 약속해 줄 수 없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의 삶을 약속해 주지 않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해야, 하나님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을 해야, 오늘 스가랴서를 통해서 약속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생수가 흘러넘치는 생명력이 있고요.
또 우리의 죄를 온전히 씻기시는 그런 우리의 더러움을 씻기시는 샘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 우리가 정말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고요. 우리 안에 기쁨의 노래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영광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땅이 아니라 주님께서 약속하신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와 주권을 사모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기쁨, 감사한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며 우리와 함께 싸워주고 계시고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전쟁은 있을 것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향해서 믿음을 지키며 달려가야 하지만 지금도 우리를 홀로 남겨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와 함께 싸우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3절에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마지막 때에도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앞에 서서 우리의 군대 장관 되셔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고 계시고 여호와 이레 되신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또 여호와 삼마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우리의 힘과 능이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천국 소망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믿음 지키시는 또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시는 그 하나님의 온전한 주권과 통치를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진 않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지금도 살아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싸우시며 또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다시 오실 그 마지막 때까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 마지막 승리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로 우리를 입성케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 소망 주셨으니 오늘도 예수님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 앞에 놓여진 아버지 하나님 도전과 또 시험과 또 유혹과 아버지 핍박과 고난을 넉넉히 이기는 믿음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사모하고 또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으로 우리의 삶 속에 아버지 감사가 또 간증이 흘러넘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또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전에 나온 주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기뻐해 주시고 오늘 그 기도 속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여 주십시오. 그 마음에 담대함을 주십시오. 아버지, 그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상황을 변화시켜 주시며 공급하시고 채우시며 위로하시고 또 반석이 되시며 구원의 뿔이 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버지 우리의 기도 속에 우리의 믿음 속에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교회를 통해서 주님께서 하실 일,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구원하시고 아버지 부흥의 역사로 채우셔서 다시 한번 이 땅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의 소리로 가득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감사드리며 또 주님께서 우리가 허락하신 승리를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